예, 안녕하세요. 저는 인텍플러스의 전상현 과장이라고 합니다. 저희 인텍플러스 같은 경우에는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그리고 2차 전지 그런 제조 공정의 외관 검사 설비를 이렇게 납품하는, 그렇게 제조하고 납품하는 회사고요. 그리고 저희 회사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R&D manpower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직원이 한 300명 정도 되긴 하는데 그 중에 한 50%가 R&D 인원이고, 그리고 셋업 인원 CS까지 합치면 한 70%가 이제 엔지니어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반도체 쪽 그리고 그런 외관 검사 설비 쪽으로는 거의 전 세계에서 이제 top tier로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시세도 많이 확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반도체 쪽이나 이제 디스플레이 쪽 말고 이제 4차 산업이나 4차 산업혁명이나 아니면은 스마트 팩토리 이쪽으로 저희가 이제 사업을 좀 진출을 하고 싶어서, 저희가 이제 그 비전 기술이 좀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런 비전 기술을 활용해서 이쪽 분야에 적용할 수 있을 것이 무엇이 있을까 하다가 우리 이제 그 i3D 800이라는 3D 센서, 이 센서가 이제 이쪽 산업에 이렇게 적용할 수 있도록 야심차게 저희가 준비한 그런 제품입니다.
네, 제품에 대해서 조금 더 시청자분들께 설명해 주실 게 있다면 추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저희가 출시한 거는 이제 무작위로 쌓여있는 볼트를 정해진 위치에다가 가져다 놓는 이런 시스템을 구성을 하였는데요. 저 i3D 800이라는 저 센서입니다. 몇 가지 과정을, 몇 가지 단계가 있는데요. 이 시스템이 동작하는데, 그 LED 구조광이라고 해서 쫙 빛을 쏘거든요. 이렇게 structured lighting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래 쏘면은 저 센서 내에서 그 2D 이미지를 캡처해서 그것을 그 안에서 3D로 변환을 해줍니다. 그래서 3D 데이터를 저기서 출력을 하는, 그렇게 이제 제가 몇 가지 단계로 있다 그랬잖아요. 처음에 저 센서에서 이제 3D point cloud라는 3D 데이터를 출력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이 소프트웨어에서 그 볼트 제품에 대한 그 CAD 파일을 입력을 하면 그 다음에 인식 과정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센서에서 데이터를 출력하고 저희가 매칭을 통해서 저 볼트 무작위로 있는 볼트 줄 중에 가장 잡기 쉬운 놈, 인식률이 높은 놈을 찾아가지고 이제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축이 있잖아요. 이게 이제 찾은 거거든요. 제일 인식률이 높은 놈을 찾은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축이 있는데 X, Y, Z 좌표랑 로봇한테 가서 잡을 수 있는 방향까지 이제 알려주면 로봇은 그냥 가서 잡아서 정해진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시스템에서는 그냥 로봇한테 눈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찍어서 보고 그 다음에 뇌와 같은 역할, 무엇인지 찾아가지고 인식을 해서 로봇한테는 방향만 전달하는. 그래서 그렇습니다. <laughs>